안녕하세요, 남별TV입니다. 나별별별 남별꿀꿀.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모래상자 이라는 게임인데요. 여기다 벽돌에다가 하는 게임인데 부서지지 않는 병과 그리고 여기 거꾸로 될 수 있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요짜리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쏟아질 수 있는 건가 해볼게요. 이번에 한번 이렇게 해볼까? 쏟아낸 다음에 이렇게 해볼까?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가 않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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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고, 물고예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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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꽃, 야, 불꽃이다. 불꽃이다, 불이 다 타고 있어요. 이거 해볼까? 자, 갑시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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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Oh my God! 이 보석 다이아몬드가 한 다음에 이거 하면 어떻게 될까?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불에 타게, 엄청 불에 타게 해줄게요. 엄청나게 불에 타게! 야, 완전 대박이다. 불이 파이어. 안 되겠어. 더 쭉쭉 나! 실험이야, 와! 와, 못나게. 와, 다 녹고 있어. 이렇게 회전하면 이렇게 발사가 되네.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걸어볼까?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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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man! 자, 일단, 야, 와요! 와! Fireman이 나타났어요! 이거 완전 초대박인데? 이거 불이 뭐지? 잠깐만요. 이거 지우자, 일단. 다 지울게요. 나도 지우고. 요거, 그니까 요건 뭐지?
일단 다 안 보이게 하자. 다 안 보이게. 샤라라라라라. 자, 이번에는 여기다가 햇불? 물 탄다. 오. 한 개가 불도 와우! 엄청난 건데요. 여기다 이게 다 여기다 뿌리면 보여? 와! 와! 와, 불꽃이 엄청나요. 저 요거는 태워버리자. 요거 다 태워버리자. 와야, 용암이 돼버렸습니다. 요거 좋겠다. 요거 용암이 봐봐요. 여기 일단 부서지지 않는 벽에다가 이거 뭐지? 엄마가 카톡 왔네. 화산을 지어볼까? 화산? 어떻게 되려나? 요거 뿌리면 어떻게 될까? 요것도 우리 수상하죠? 아니네. 이렇게 한 다음에 요것도 하고 그리고 요것도 하면 화산이 일어납니다. 보세요. 화산 둔둔둔둔둔. 화산이 안 일어나네. 우와, 대땅치기. 화산이 일어납니다, 여러분들. 와, 화산입니다, 여기. 와, 화산이에요. 와, 화산입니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와, 화산입니다. 우와, 이거 뭐지? 이거 뭐 김가루야? 아, 이거 다 타, 와! 와, 다 버리네. 요건 또 뭐지, 요거? 요것도, 와! 와! 진짜 센데? 자, 이렇게 하고, 벽돌로 다시 이번에는 이렇게 설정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안에다가 해볼게요. 안에다가 구멍 뻥 눌러. 자, 뻥! 아, 이거 뻥 누르면 안 됐네! 아, 어떡해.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부서지지 않는 벽을 이렇게 모든 게 다 만들어 놓고, 조심해야 합니다. 요거는 김가루 같이 생긴 거를 에다가 다 뿌려놓고 올려놓으면 다 쪼로로로로로 이렇게 조금 되겠죠? 이제 이거를 분수대 시작합니다. 분수대 시작합니다. 우와, 와, 화염병이냐? 약간 뭔가 화염병 던지는 느낌이야. 우와, 대단하다. 와, 공격을 가라, 얘들아! 쭉쭉쭉, 와! 와! 하하, 대박이다! 여기 또 이렇게 용암을 많이 넣어야 돼, 용암. 용암을 진짜 많이. 이렇게 하고, 한번 더 눌러. 이렇게. 요거 이렇게 하면 되지? 불꽃! 붕붕붕 따라간다, 따라간다. 와, 따라가서 이렇게 다 태워버리기. 이제 못 내려가오게. 못 내려오게 하는 것 같아. 아, 와, 진짜 세다. 우와. 여기도 또 해볼까? 와, 여기도 또 합니까? 여기 또 하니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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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오늘, 여러분들 오늘 모래 상자를 해보았는데요. 와, 재밌어요. 와, 여기 폭포, 화산이 뭐 일어나는 거, 우와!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 됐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는 또 추천할 게임 있으면 댓글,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이만. 안녕!